이런 상황에서 가장 많이 취하시는 형태가 감정 표현이에요. 제 감정을 먼저 다스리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감정이 다 어느 정도 정리가 된 후에 대화를 좀 시작할 것 같아요. 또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상황이 놓여져 있는 부모들을 보면 하늘이 무너져 계시잖아요.
그럼요.
부모님의 감정부터 먼저 상처 주는 말 엄청나게 하고 그 아이는 그거로 인해서 완전히 낙인 찍혀서 부모하고는 이런 대화 절대로 앞으로 할 수 없는 채널이 닫히는 상황들을 많이 봤거든요.
그치. 네. 음. 음.
그래서 선생님들 두 분께서 좋은 솔루션 주셨으니까 그 방식에서 저는 한 가지만 더 동의했다면 그 관계에서 어땠느니? 주체적이었어? 정말 이렇게 하니까 좋았어? 임신에 대한 걱정도 생기고 네가 진짜 원해서 한 것 같아?
어.
저 친구가 그렇게 좋았고 하고 나니까 그런 마음들이 계속 들고 계속 이렇게 갈 수 있을 것 같아? 이제 이 성관계는 이 산교육을 통해서 이제 이 친구 거, 제 딸의 것이 됐잖아요.
네.
그걸 인정해주고 이제부터는 이 아이가 책임질 수 있는 부분들을 같이 얘기해줘야 될 시기가 딱 된 거예요.
앞으로의 일.